오늘은 미국 주택 지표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주 상당히 관심을 끌었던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좋았습니다. 주택 건축 허가 건수도 5년 반 만에 최고 수준이었고 이제 대도시 집값도 이제 7년 7개월 만에 최고 수준까지 오른 것으로 발표가 됐는데요. 최 기자 자세하게 좀 전해주시죠.
네. 건축 허가 건수 같은 경우에는 향후 주택시장을 전망해 볼 수 있는 선행지표 성격이 짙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택시장 전망도 상당히 밝아졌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케이스 쉴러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13.3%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보시면요. 이 20개 대도시 가운데서 19개 도시의 집값이 올랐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하락을 뜻하는 빨간색이 나온 부분이 샬럿 하나밖에 없습니다. 뒤에 보시더라도 클리블랜드, 댈러스, 디트로이트, 라스베이거스는 1.3% 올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욕과 샌디에고까지 19개 대도시의 집값이 오르면서 계속해서 주택시장의 모멘텀이 지속되는 건 아니냐, 이렇게 분석을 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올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케이스 쉴러 지수를 직접 만든 로버트 쉴러 예일대 교수가요. 현재 상황이 좋아 보이는 것은 인정한다. 하지만 이 주택시장의 모멘텀에는 속지 않아야 한다. 이런 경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영상으로 일단은 확인해 보시죠.
I do survey. I've done questionnaire survey work with Chip Case about home buyer attitudes. And I don't find that they're as excited about the housing market as the price increases seem to suggest. It may be more of an unusual demand from investors that's driving the market now, or it's the pullback from the large number of foreclosures we had before. But I just don't see a lot of investor excitement, home buyer excitement right now, or expectations. The word seems to be from them that they're long-term investors, but I suspect they're not. I think what they've learned, I'm guessing, I'm not from any direct information, they've learned that there's short-run momentum in the housing market. And so they know how to play momentum. But as soon as it looks like it's weakening, they'll exit. That's why I think that it's really different now, that we can't trust momentum in the housing market anymore.
쉴러 교수가 이 주택시장의 버블 붕괴를 예견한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경고 메시지가 상당히 관심이 갑니다. 이 결국은 모멘텀이 끝나게 된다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대규모로 발을 뺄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 집값 폭락, 좀 다시 한번 거품 붕괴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신 대표님, 어떻게 이 쉴러 교수의 말에 동의를 하십니까? 아니면은 그렇다 하더라도 어떤 주택 시장이 회복되고 집값이 오르고 매매가 활성화되고 이런 부분에 그래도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이제 크게 큰 어떤 절박한 상황이라 뭐 이런 쪽으로 좀 예단하기에는 아직 뭐 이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모멘텀, 분명히 모멘텀이 둔화될 가능성은 있겠지만 모멘텀이 꺼지면서 과연 주택시장의 어떤 그 붕괴로 이어질 것이냐라는 부분, 다소간 좀 너무 이른 판단이 아닌, 이른 전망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그림에서 지금 현재 미국의 주식시장도 연초 대비해서는 25% 이상 상승한 분위기, 그리고 매월 지금 4월 이후부터 미국 주택가격의 평균 상승률을 따져보니까요, 매월 12% 이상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13.3%나 이제 그 상승하는, 통상적인 이제 12%에서 있었다가 13.3%대로 또 올라가는 그런 이제 그 모습 나타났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 좀 생각해야 되겠죠. 그 모멘텀이라는 부분은 분명히 어떤 그 기울기를 얘기하는 부분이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이 기울기, 모멘텀의 둔화는 분명히 예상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 상당 부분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주택시장이 바닥권을 탈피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궤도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쪽에 오히려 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시장 같은 경우, 특히나 주택시장은 주식시장보다도 더 무거운 시장이 되겠습니다. 자산 규모로 따져본다면요, 오히려 주식시장에 대비해서 10배 이상 큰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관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결코 지금 이제 뭐 10% 이상의 어떤 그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마이너스 상승률로 떨어진다거나 이런 부분은 좀 찾아보기가 상당 부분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부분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주택 경매 시장의 활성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히려 경매 시장 과거 대비해서 지금 현재 뭐 2배 이상 지금 활성화가 돼서 전체적으로 10월 달 같은 경우는 20% 이상의 성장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 어쩌면 이제 그 물건이 점점 그 경매 시장에서 공급 물량이 이제 그 딸리게 되는 그런 현상까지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은 그만큼 시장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것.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떤 그 모멘텀이 줄어들 가능성이 당장 나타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는 많은 부분 좀 의심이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주택 시장을 좀 놓고요, 우리 시장 그리고 미국 시장 좀 비교를 해봤으면 하는 생각도 좀 많이 드는데요. 우리 시장 좀 아쉬운 점은 이렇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주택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매매 활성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시장 다소간 좀 주택 가격의 상승은 조금 좀 뒷전으로 한 채 매매 활성화만 조금 좀 절름발이식 어떤 그 정책의 유도로 인해서 매매만 활성화를 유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에 따라서 결국은 그 효과가 상당 부분 오히려 반감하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 이 부분 결국에는요, 전반적인 그림 속에서 전반적인 그 전세 가격의 상승으로 오히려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어떤 그 펀드 환매 어떤 그 지속과 무관하지 않을 가능성이 분명히 높다라는 부분도 이 전세 가격의 상승 부분 한번 맞춰서 한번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저희가 미국 경제를 논할 때 주택 지표를 빼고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제 금융위기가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 이쪽이 붕괴가 되면서 이제 연준이 주택 시장을 먼저 회복을 시키기 위해서 이 돈을 풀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경제를 지금 진단해 볼 수 있는 어떤 맥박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주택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회복이냐 아니냐, 물론 이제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회복세를 이어져 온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방금 전에 이제 쉴러 교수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조금은 우려 사항이 있는 것 아니냐. 기관 투자자들이 이 특정 지역에서만 부동산을 매입을 했다가 바로 팔아버리면 이게 또 폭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김난 팀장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리스크가 있습니까?
리스크는 있다고 봅니다. 일전에 일본의 경우에도 버블이라는 20년, 잃어버린 20년을 발생케 한 것도 사실은 주택시장에서 일어난 부분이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먼저부터 벌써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은 너무 이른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주택시장을 놓고 봤었을 때 실수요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산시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투기자 혹은 투자자들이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될 텐데요. 그와 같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완만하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건 이들 기관 투자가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할 만한 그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부동산 시장이 완만하게 올라서고 있다. 이 점에 대해서는 결국 사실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미국 시장에서 돈을 푼 미국 투자가들이 본인들 본국에서 부동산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중국의 큰 손들이 재력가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들의 미국 시장, 미국 부동산 구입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 정부에서 돈을 푼 것과는 조금 다른 케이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면밀히 좀 두고는 봐야 되겠지만 기관 투자가들이 입성을 했다라고 해서 너무 안 좋게 폄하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관 투자가들이 지금 들어올 만한 그런 시장이 형성되었다라는 그 사실에 조금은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다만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은 일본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거품이 일어나면서 경제 상황이 급속도로 안 좋아졌던 것처럼 미국도 그리고 중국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산 버블에 대해서 경계심은 가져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이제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자산의 어떤 그 쏠림 현상이 과연 나타날 것이냐 안 나타날 것이냐, 아니면 자산이 동반 하락할 것이냐, 아니면 자산 가격이 동반 상승할 것이냐.
자산별로 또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유일하게 다른 방향으로 가는 자산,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그 금 가격이다라고 이제 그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택 가격 지금 우상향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주식 시장 역시 마찬가지 우상향이 진행이 됐고, 채권 시장은 조금 앞서서 우상향으로 먼저 한 발 앞서서 이제 그 진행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제 유일하게 거꾸로 가는 지금 자산이 그 금이다라는 그런 생각인데요. 금 지금 현재 그 큰 그림에서 본다면 다소간 이제 그 동반할 가능성은 분명히 있겠지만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본다면 시장 내 인플레이션과 금 매우 밀접한 관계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 하지만 인플레이션 어쨌거나 지금 계속해서 각국 정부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매우 지금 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 상황에서 본다면 금 자산의 가격만 다소간 좀 후행할 가능성이 있다 뿐이지, 오히려 거꾸로 본다면 큰 그림에서 본다면 공격적인 통화 정책이 지속되고 있는 한 지금 현재의 상황, 만약에 자산의 가격이 거꾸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그들의 정책은 말 그대로 실패로 치달으면서 디플레이션으로 헤어날 수 없는 디플레이션으로 빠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상황 모면하기 위해서라도 정책 입안자들 계속해서 아마도 그 가격, 자산 가격의 상승을 유도하는 방향의 정책은 분명히 나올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